본인이 다니는 샵의 커트 가격이 나중에 본인이 디자이너가 됐을 때의 커트 가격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경대수가 많다는 것은 매우 바쁘다는 뜻인데, 바쁜 매장에서 일하신 분들은 다른 매장에 옮기셔도. 안녕하세요, 분쏘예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내가 일할 미용실 찾는 꿀팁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 의견뿐만 아니라 선배님, 친구들에게 다 고문을 받은 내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인물들 의견까지 포함됐다는 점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꼬꼬링! 첫 번째, 경대수를 한번 찾아봐라. 손님들이 앉는 의자와 손님들 앞에 거울을 뜻합니다. 즉 거울과 의자를 묶어서 한 세트를 경대라고 합니다. 경대가 많다는 것은 고객수가 많다는 것이겠죠. 고객수가 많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만지는 고객님들의 헤어의 수가 점점 많아진다. 즉 경험할 머리가 많다라는 뜻이겠죠. 당연히 고객들의 머리를 많이 만지면 당연히 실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경대수가 많다는 것은 매우 바쁘다는 뜻인데, 바쁜 매장에서 일하신 분들은 다른 매장에 옮기셔도 너 일 제일 빠르다, 손도 진짜 빠른데? 감사합니다. 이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 샵에서 디자이너로 승급하게 될 경우에 애초에 그 샵은 고객수가 많죠. 그러면 미지정 고객, 즉 디자이너를 선택 안 하신 손님들이나 로드 고객을 샵에서 밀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그런 선생님들이 워낙 고객수가 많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꿀팁, 선생님들의 고객 유치의 꿀팁들을 자기 인턴들에게 잘 전수하겠죠. 두 번째, 단가를 봐라. 본인이 다니는 샵의 커트 가격이 나중에 본인이 디자이너가 됐을 때의 커트 가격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25,000 남성 커트 샵을 다녔어요. 그럼 25,000원에 대한 서비스와 기술을 배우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자기가 인턴 때 다니던 샵의 커트 가격이 승급 때 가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가격이 낮으면 낮을수록 인턴 기간이 짧고 가격이 높으면 높을수록 인턴 기간이 깁니다. 본인이 30분 안에 커트, 샴푸, 드라이를 하는 미용사가 되고 싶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의 샵들을 찾는 게 맞고요. 자기가 1시간 정도 안에 커트, 드라이를 하고 싶다. 그러면 당연히 높은 가격의 샵에서 일하는 게 맞겠죠. 세 번째, 리뷰 사진을 봐라. 네이버 리뷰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네이버 리뷰를 잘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네이버 리뷰는 보통 친한 친구거나 지인 또는 자기가 친한 고객님들이 손수 다 쳐주십니다. 그리고 사진도 예쁘게 찍어서 올려주십니다. 하지만 리뷰 사진을 보면 그 선생님이 어떤 스타일을 잘 하시는지, 주로 어떤 스타일을 하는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인스타 꼭 찾아보세요. 인스타를 보면서 그 선생님의 인스타를 어떻게 꾸미시는지, 그리고 내가 배울 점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스타일을 많이 하시고 잘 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뭐 단발 펌 스타일을 배우고 싶다 그러면 네이버 리뷰 사진을 꼭 살펴보시고 인스타도 꼭 살펴보셔서 그 선생님이 단발을 잘 하시는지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3개월은 다녀봐라. 그리고 1년 정도 다녔으면 다른 샵을 옮겨봐라. 성격 이상한 선생님이어도 배울 건 분명히 있습니다. 각자 사람의 장점이 있듯이 각자 디자이너들의 장점이 있겠죠. 그 장점을 배우려면 2개월에서 3개월은 일해 봐야 된다는 공통적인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년 정도 다녔으면 다른 걸 옮겨봐라 라는 말은요, 1년 정도 다녔으면 그 선생님의 기술을 거의 다 배울 정도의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번에는 단발을 잘하는 선생님 밑에서 배웠다면 다음번에는 남자 펌을 잘하는 선생님 밑에서 배워라, 많은 스타일의 선생님들을 겪어봐라가 주요 의견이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1년 정도 배웠으면 선생님께 다른 스타일도 배우고 싶어요 라고 말씀드리고 후회 없이 옮겨라, 또 하나의 꿀팁입니다. 마지막, 헤어인잡에 오래 올라와 있는 샵은 걸러라. 계속 올라와 있는 이유가 있겠죠. 직원이 계속 바뀌거나 그 샵이 별로거나. 그렇기 때문에 헤어인잡에 계속 올라와 있는 샵은 걸러라도 많은 분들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제가 이번 편에서 계속 언급한 게 선생님 밑에서 배워라, 어떤 스타일, 뭐 무슨 스타일, 배움이죠. 교육이 잘 돼 있어야 됩니다. 정리를 하고 쉽게 말하자면 내가 배우고 싶은 스타일의 교육이 잘 돼 있는지 꼭 살펴봐라, 네이버 사진이나 인스타를 꼭 참고해라 입니다. 이번 영상을 보고 궁금한 게 계시다면 디엠이나 이메일로 내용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금요일 8시에 뵐게요. 빠이빠이.